삼십 년간 꿈꿔온 자유. 그런데 막상 퇴직하고 보니 그 자유가 저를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당신은 지금 인생의 황금기를 준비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그저 막연한 쉼을 기다리고 계신가요? 저는 그날을 기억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무실 문을 닫고 나오던 순간 가슴이 터질 듯 기뻤습니다. 그리고 육 개월 후 똑같은 가슴이 이번엔 공허함으로 무너져 내렸습니다. 매일이 일요일이 되자 더 이상 일요일이 기다려지지 않았습니다. 퇴직금은 줄어들고 의미는 사라지고 관계는 멀어졌습니다. 당신도 이런 미래를 맞이하게 될까요? 아니면 지금 이 순간 그 현실을 살고 계신가요? 오늘 제 이야기는 그저 한 노인의 하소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경고이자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퇴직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작을 위한 준비가 없다면 당신의 황금기는 쇠락의 시간이 될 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은퇴 후 진정한 행복을 찾는 방법을 알게 됩니다. 단순히 쉬는 것이 아닌 의미 있는 제이의 인생을 설계하는 비결을 공유해드립니다. 이 내용을 모르신다면 당신의 노후는 무기력과 경제적 불안 속에서 허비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제가 나눌 경험담은 당신의 퇴직 후 삶을 백팔십 도 바꿀 것입니다. 지금 구독하고 알림 설정하시면 매주 실버 세대의 건강하고 풍요로운 삶을 위한 유익한 노후 지혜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올해 육십사 세, 삼 년 전 대기업에서 퇴직한 박민준이라고 합니다. 퇴직을 앞두고 있을 때 저는 정말 설렜습니다. 삼십 년 넘게 출퇴근하며 살아온 삶에서 벗어나 드디어 저를 위한 시간을 갖게 된다는 생각에 가슴이 뛰었습니다. 매일 아침 여섯 시 알람, 북적이는 지하철, 뜻없는 회의와 업무 스트레스에서 해방된다는 생각만으로도 행복했습니다. 퇴직 전날 동료들과의 송별회에서 이제 진짜 내 인생이 시작된다고 말했던 순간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퇴직 첫 몇 달은 정말 꿈 같았습니다. 아침에 알람 없이 자연스럽게 일어나고 평일에도 등산을 가고 친구들과 점심을 먹고 책도 마음껏 읽었습니다. 아내와 함께 일박 이일 여행도 다녀오고 그동안 미뤄두었던 드라마도 몰아보고 손주들과 놀아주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회사 다닐 때는 상상도 못했던 여유로운 일상이었죠. 이것이 진정한 자유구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육 개월쯤 지났을 때 이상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매일이 일요일 같았고 그래서 일요일이 더 이상 특별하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등산, 골프, 독서, 이 모든 것들이 일상이 되니 점점 즐거움이 줄어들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은 무엇을 할까 고민하는 시간이 길어졌고 때로는 하루 종일 텔레비전만 보다가 잠이 드는 날도 많아졌습니다. 누군가 제게 요즘 뭐 하면서 지내세요? 라고 물으면 대답하기가 민망해졌습니다. 그냥 쉬고 있어요 라는 말이 점점 공허하게 들렸습니다. 그리고 현실적인 문제도 있었습니다. 퇴직금은 생각보다 빠르게 줄어들었고 국민연금만으로는 편안한 노후를 보내기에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럭저럭 생활이 가능하다고 생각했는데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자꾸 생기더군요. 자녀 결혼 준비금, 갑자기 고장난 가전제품 교체비, 그리고 크고 작은 의료비까지. 저축한 돈은 점점 줄어들고 고정 수입은 충분치 않았습니다. 놀고 먹으려면 결국 돈이 있어야 하는구나라는 현실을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우울감이 찾아왔고 아내와의 관계도 틀어졌습니다. 삼십 년 동안 아침부터 저녁까지 떨어져 있다가 저녁에만 만나던 부부가 갑자기 스문의 시간을 함께 보내려니 예상치 못한 갈등이 생겼습니다. 하루 종일 집에 있으니 서로 부딪히는 일이 많아졌고 당신은 하루 종일 뭐 하는 거야? 라는 말이 가슴에 상처로 남았습니다. 아내는 제가 집안일을 더 많이 도와주길 바랐고 저는 그동안의 습관대로 쉬는 시간을 원했습니다. 가장으로서의 자존감도 낮아졌습니다. 더 이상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는 사람이 아니라는 생각이 저를 무력하게 만들었습니다. 퇴직 일 년쯤 되었을 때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기 싫어졌고 친구들과의 모임도 피하게 되었습니다. 성공한 친구들 앞에서 저는 초라해 보였고 그들의 대화 주제에 끼어들 자신도 없었습니다. 점점 사회와 단절되는 느낌이었습니다. 몸도 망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규칙적인 생활 리듬이 깨지면서 체중이 늘고 만성 피로와 소화불량에 시달렸습니다. 병원에 가보니 고혈압, 당뇨 초기 증상까지 보였습니다. 의사는 운동과 규칙적인 생활을 권했지만 그럴 의지조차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아파트 경비원 모집 공고를 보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제가 대기업 부장으로 일하다가 경비원이라니. 하지만 집에만 있는 것보다는 낫겠다 싶어 지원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그때는 이미 절박한 심정이었습니다. 무언가 변화가 필요했고 하루하루를 의미 있게 보내고 싶었습니다. 면접에서 저의 경력을 물었을 때 처음으로 저의 과거 경력이 부끄럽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그들은 제 성실함을 믿어주었고 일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첫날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스물네 시간 교대 근무라 밤에 깨어 있는 것도 쉽지 않았고 입구에서 주민들의 인사를 받으며 앉아 있는 것도 낯설었습니다. 전에 회사에서는 팀을 이끌고 중요한 결정을 내리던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누군가의 인사를 받고 택배를 전달하는 일을 하는 제 모습이 비현실적으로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경비원으로 일하는 것이 제게 의외의 선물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규칙적인 생활 리듬이 생겼고 아파트 주민들과 인사하며 소소한 대화를 나누는 것이 즐거웠습니다. 급여는 적었지만 다시 사회의 일원이 된 느낌이 들었습니다. 점차 주민들 중에 저를 알아보고 반갑게 인사해주는 분들이 늘어났습니다. 아이들은 저를 보면 할아버지 하며 달려와 안겼고 어르신들은 가끔 간식을 건네주시기도 했습니다. 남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깨달았습니다. 무엇보다 건강이 좋아졌습니다. 규칙적인 생활과 가벼운 운동으로 체중이 줄고 혈압도 안정되었습니다. 아내와의 관계도 개선되었습니다. 각자 자신만의 시간과 공간이 생기니 다시 대화가 늘어났고 서로를 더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일을 시작하자 아내도 저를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 같았습니다. 여전히 적은 수입이지만 무언가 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집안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제 친구 송태윤 씨는 퇴직금으로 분식점을 차렸다가 육 개월 만에 문을 닫았습니다. 삼십 년간 사무직으로 일하다가 갑자기 요리와 장사를 해야 했으니 경험 부족으로 실패는 어쩌면 당연했을지도 모릅니다. 퇴직금의 상당 부분을 잃고 우울증까지 겪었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가 요양원에 계시던 경험을 바탕으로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기로 결심했습니다. 일 년간의 준비 끝에 자격증을 취득하고 지금은 노인요양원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처음에는 남자 요양보호사라는 점 때문에 어려움도 있었지만 지금은 오히려 그것이 강점이 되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지인 정미영 씨는 사십 년 넘게 교직에 있다가 퇴직한 후 남편의 갑작스러운 뇌졸중으로 계획했던 노후 생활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 년간 병원과 집을 오가며 간병하는 동안 그녀는 점점 자신의 삶을 잃어가는 느낌이었다고 합니다. 우연한 기회에 동네 아이돌봄 서비스에 지원해 일주일에 세 번 아이들을 돌보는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집을 잠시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었는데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그녀에게 큰 위안과 활력이 되었다고 합니다. 교사로서의 경험을 살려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고 숙제를 도와주는 일이 새로운 보람이 되었습니다. 저희 세 사람의 공통점은 퇴직 후 어려운 시간을 겪었지만 결국 다시 사회와 연결되는 방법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봉사를 통해 또는 관계를 통해 저희는 삶의 의미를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연히 된 것이 아니라 각자 자신에게 맞는 방향을 끊임없이 모색한 결과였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은퇴 후의 삶은 놀기 위한 시간이 아니라 다르게 살아가기 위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을 잘 보내기 위해서는 준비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퇴직을 앞두고 있는 분들께 몇 가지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 경험과 주변 친구들의 사례를 바탕으로 행복한 노후를 위한 네 가지 준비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재정적인 준비는 필수입니다. 연금만으로는 부족하기에 추가 소득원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퇴직 전부터 노후 자금을 계획적으로 준비하고 가능하다면 부동산, 주식, 예금 등 다양한 방식으로 자산을 분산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제 경우에는 국민연금과 퇴직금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특히 의료비는 예상보다 많이 들 수 있으니 의료보험이나 요양보험 등에 미리 가입해두는 것도 방법입니다. 또한 퇴직금을 한 번에 큰 사업에 투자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저의 친구 송태윤 씨처럼 모든 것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삼십 년간 모은 퇴직금 대부분을 분식점에 투자했지만 장사 경험이 없었기에 결국 실패했습니다. 사업을 시작하려면 퇴직 전부터 충분한 경험과 지식을 쌓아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는 처음부터 큰 규모로 시작하기보다 소규모로 시작해 점차 확장해 나가는 방식이 안전할 수 있습니다. 퇴직 후 생활비 관리도 중요합니다. 수입은 줄어들지만 지출은 생각보다 많이 줄지 않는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저는 퇴직 후에도 이전과 비슷한 생활 수준을 유지하려다 보니 예상보다 빠르게 저축이 줄어들었습니다. 합리적인 지출 계획을 세우고 정기적으로 재정 상태를 점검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둘째, 일이나 의미 있는 활동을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제 경우에는 경비원 일이, 송태윤 씨에게는 요양보호사 일이 그것이었습니다. 꼭 수입을 위한 일이 아니더라도 자원봉사나 취미활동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규칙적으로 할 수 있는 활동, 그리고 나의 존재 가치를 느낄 수 있는 일을 찾는 것입니다. 가능하다면 퇴직 전부터 관심 있는 분야를 탐색하고 필요한 자격증이나 기술을 습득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퇴직 후에 갑자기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저는 아무 준비 없이 퇴직했다가 일 년이 넘는 시간을 방황했습니다. 하지만 정미영 씨는 달랐습니다. 그녀는 교사로서의 경험을 살려 아이돌봄 서비스로 자연스럽게 전환할 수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시니어를 위한 다양한 일자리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 사회공헌활동 지원사업 등 정부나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또한 자신의 경력과 전문성을 살려 컨설팅이나 멘토링을 제공하는 일도 가능합니다. 저 역시 최근에는 동네 노인복지관에서 컴퓨터를 가르치는 봉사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제가 대기업에서 배운 지식이 여전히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 큰 보람이 됩니다. 일을 찾는 과정에서 자존심을 내려놓는 것도 중요합니다. 저는 처음에 경비원 일을 시작할 때 많이 망설였습니다. 대기업 부장 출신이 경비원이라니 체면이 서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자존심은 오히려 저를 더 고립시키고 우울하게 만들었을 뿐입니다. 일의 종류보다 중요한 것은 그 일을 통해 얻는 성취감과 사회적 연결입니다. 셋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 친구, 지역사회와의 연결이 고립감을 줄여줍니다. 직장에서의 인간관계는 퇴직과 함께 자연스럽게 멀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퇴직 전부터 가족 관계를 강화하고 직장 외의 다양한 모임이나 동호회 활동을 통해 인맥을 넓혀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배우자와의 관계는 퇴직 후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게 되므로 서로의 공간과 취미를 존중하는 방법을 미리 논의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퇴직 후 아내와 갑자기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게 되면서 예상치 못한 갈등을 경험했습니다. 각자의 일상과 공간이 없어지니 사소한 일로 자주 다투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제가 일을 하고 아내도 자신만의 취미 활동을 하면서 서로에게 적당한 거리와 독립성을 유지하니 관계가 훨씬 좋아졌습니다. 또한 친구들과의 관계도 중요합니다. 퇴직 후에는 같은 상황에 있는 친구들과의 교류가 큰 위안이 됩니다. 서로의 경험을 나누고 함께 활동하면서 고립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저는 최근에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사는 퇴직자들과 작은 모임을 만들었습니다. 매주 한 번씩 만나 산책도 하고 서로의 근황도 나누면서 새로운 공동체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와의 연결도 중요합니다. 동네 주민센터나 복지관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저는 경비원으로 일하면서 아파트 주민들과 자연스럽게 교류하게 되었고 그것이 제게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할아버지 하며 반갑게 인사할 때면 정말 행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건강 관리와 꾸준한 배움이 필요합니다. 건강해야 모든 것을 즐길 수 있으니까요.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검진, 그리고 균형 잡힌 식단은 노후 삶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저 역시 경비원 일을 시작하고 건강이 좋아진 경험이 있습니다. 퇴직 후 생활 리듬이 깨지면서 체중이 늘고 혈압이 높아졌었는데 일을 시작하니 자연스럽게 생활 패턴이 잡히고 건강도 회복되었습니다. 운동은 꼭 특별한 것이 아니어도 됩니다. 매일 삼십 분씩 걷기만 해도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저는 경비 업무 중간중간 아파트 단지를 순찰하면서 자연스럽게 걷는 시간을 갖게 되었고, 그것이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배우는 자세도 중요합니다. 디지털 기기 사용법, 외국어, 악기 연주 등 다양한 분야에 도전해보는 것이 뇌 건강에도 좋고 삶에 활력을 주기도 합니다. 저는 최근에 스마트폰 활용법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어려웠지만 조금씩 익숙해지니 세상과 소통하는 새로운 창이 열린 기분이었습니다. 배움은 자신감과 자존감을 높여주기도 합니다. 새로운 것을 습득하고 그것을 활용할 수 있다는 성취감은 나이가 들수록 더 큰 기쁨이 됩니다. 특히 젊은 세대와 소통할 수 있는 주제나 기술을 배우면 세대 간 격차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측면에서 준비를 한다면 퇴직 후의 삶이 훨씬 풍요롭고 만족스러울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준비에도 불구하고 퇴직 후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것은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저 역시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고 지금도 여전히 배우고 적응해 나가는 중입니다. 중요한 것은 끊임없이 자신에게 맞는 방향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남들의 성공 사례를 그대로 따라하기보다는 자신의 성격, 환경, 능력에 맞는 방식을 찾아야 합니다. 저에게는 경비원 일이 맞았지만 다른 분에게는 전혀 다른 길이 맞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자세도 중요합니다. 송태윤 씨는 분식점 창업에 실패했지만 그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길을 찾아 지금은 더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배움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저는 육십칠 세가 되어도 여전히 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전과는 다른 마음가짐으로 일합니다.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을 넘어 사회와 연결되고 제 존재 가치를 느끼는 방법으로 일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몇 년 더 건강이 허락하는 한 일을 계속할 생각입니다. 퇴직 후의 삶은 결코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삼십 년, 사십 년 직장 생활을 마치고 이제는 진정한 나를 위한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그 시간을 어떻게 채울지는 전적으로 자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퇴직을 앞두고 계신 분들 또는 퇴직 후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하는 분들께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쉬는 삶도 준비가 되어 있어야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사람과의 연결입니다. 사람과 연결될 때 우리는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제 이야기가 비슷한 상황에 처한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퇴직 후의 삶이 두렵고 불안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준비와 열린 마음가짐으로 접근한다면 이 시간은 인생에서 가장 풍요롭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에게 너무 가혹하지 마세요. 퇴직 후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방황하고 실패하고 좌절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모두 성장의 과정입니다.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자신만의 길을 찾아가면 됩니다. 긴 사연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해주세요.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도 함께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